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행정심판법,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자, 이의신청이죠. 이의신청의 아, 이의신청과 행정심판의 구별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 국가직 구 급에서 나온 문제였는데 살짝, 그죠? 살짝 우리 출제위원이 아, 요거, 요, 요거, 요거, 그 뭐죠? 수험적으로 수험생들이 아, 약간 취약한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낸 문제 같아요. 음. 그래서 이 문제의 화두는 핵심은 뭐다? 이의신청에 대한 유형을 구별할 수 있느냐 입니다. 그래서 이의신청에는 행정심판에 해당하는, 정확하게는 특별행정심판의 성질을 지닌 이의신청이 있고, 그죠? 소위 어, 진정의 의미로서의 행정심판이 아닌 이의신청의 성질을 가진 이의신청이 있다. 이 두 가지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행정심판에 해당하는 이의신청인 경우에는 행정심판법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이의신청 절차를 거친 후에 다시 행정심판을 어, 제기할 수는 없죠. 왜? 행정심판법 제오십일 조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반면에 행정심판이 아닌 이의신청인, 진정에 해당하는 이의신청인 경우에는 행정심판법이 적용되지 않는다. 따라서 어, 이의신청 절차를 거쳐, 거친 경우에 아, 거쳤다 하더라도 명문의 규정이 없는 한 행정심판 혹은 행정소송 마찬가지죠. 행정심판 제기가 가능하다. 예. 당연히 이의신청과는 별도로 어, 제소기간이 적용되겠죠. 이것도 어, 체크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유형으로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대표적인 사례들을 알고 있어야 된다. 기역 같은 경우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상 정보공개에 관한 공공기관의 비공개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은 뭐죠? 행정심판이 아닌 이의신청이기 때문에 자, 이의신청을 거쳤다 하더라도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겠죠. 두 번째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다. 그래서 기역지문 틀렸죠? 음, 제기할 수 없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제기할 수 있는 경우죠. 그 다음에 니은 지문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어, 제기할 수 없는 경우죠. 즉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상 아, 이의신청이요. 저 토지수용위원회의 수, 수용 재결에 이의가 있어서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 이의를 신청했다. 이때 이의신청의 성질은 특별행정심판으로서의 성질을 가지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행정심판법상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없다. 그죠? 네, 제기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니은 지문은 옳은 지문 되겠습니다. 그죠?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 난민법, 이거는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난민법 이십일 조에 뭐라고 규정되어 있다? 네. 난민법상 법무부 장관에게 이의신청을 한 경우 행정심판법에 따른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없다 라고 난민법 제이십일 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어, 제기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한다. 왜? 특별행정심판의 성질을 갖기 때문에. 그래서 제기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한다. 그래서 역시 니은과 디귿 지문이 예, 맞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리을 지문입니다. 리을 지문은 알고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어, 이의신청이죠. 그래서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상 법정 민원에 대해서 행정기관의 장애 거부 처분에 대해서 행정기관의 장에게 이의신청을 한 경우가, 그죠? 대표적으로 행정심판이 아닌 이의신청으로 본다. 입니다. 음. 따라서 리을 지문 같은 경우가 아, 그 뭐죠? 행정 민원 신, 이, 민원에 대한 이의신청과 상관없이 행정심판 혹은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민원사무처리법상 이의신청은 행정심판이 아닌 이의신청이다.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요 관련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정리해야겠죠. 이의신청과 구별하자. 이의신청에 대한 유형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 실무적으로도 자, 행정처분에 대해서 이의신청이 있는 경우, 자, 이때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의신청에 대한 결정을 받기 전이라 하더라도 그 청구기간이나 청, 제소기간 도과를 막기 위해서 행정심판 혹은 행정소송을 해야 되는지 등의 어, 상황이 발생된다. 실무상 문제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요 두 가지, 자, 이의신청에 대한 유형에 대해서 구별 실익이죠. 행정심판의 성질을 갖는 아, 행정심판법이 적용이 되는 이의신청이에요. 이런 경우는 자, 행정심판법이 적용되기 때문에 이의신청 걸, 절차를 거친 후에 다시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없게 된다. 왜 그렇다? 행정심판법 제오십일 조 행정심판 재청구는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입니다. 반면에 이제 행정심판이 아닌 이의신청의 경우에는 네, 행정심판법이 적용되지 않는다. 따라서 이의신청 거친 후라, 후라, 후에 이의신청을 거친 후에도 명문의 규정이 없는 한 행정심판 제기는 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대표적 예를 기억하자. 행정심판이 이의신청. 이건 특별행정심판의 성질로서 어, 이의신청에 대한 행정처의 재결은 행정심판의 재결로 본다. 아까 뭐가 있었죠? 대표적으로 공익사업을 위해, 위한 토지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상 이의신청이 있다. 음. 그 다음에 행정심판이 아닌 이의신청, 진정의 의미죠. 진정의 의미. 대표적인 예가 자, 민원처리 사무의 처리에 관한 법률상의 이의신청이 있다. 그리고 기출이죠. 공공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상 정보공개에 관련한 공공기관의 비공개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 역시 행정심판이 아닌, 그죠? 행정심판이 아닌 이의신청이다. 이의신청으로 본다 이겁니다. 음. 됐죠? 그래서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이요. 제삼십오 조에 다음과 같이 규정되어 있다. 제삼 항, 그죠? 제삼 항이 중요하죠? 자, 민원인은요. 자, 일 항 보시면 법정 민원에 대해서 행정기관의 장은 행정기관의 장의 거부 처분에 대해서 불복하는 민원인은 육십 일 내에 행정기관의 장에게 문서로 이의신청할 수 있다. 그런데 일 항에 따른 이의신청 여부와는 관계없이, 관계없이 행정심판법에 따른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법에 따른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라고 규정돼 있죠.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청구기간입니다. 청구기간. 자, 청구기간과 제소기간 자체도요. 역시 행정심판, 행정소송 제기할 때 이의신청과 무관하게 진행된다. 이게 무슨 말이죠? 아, 헷갈리시면 안 된다. 청구기간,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 제기 시 청구기간, 제소기간은 이의신청과 무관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이의신청에 대한 결정 통지 받은 날로부터 취소소송 제소기간이 제기된다? 아, 기산된다? 그렇게 나오면 틀린 지문입니다. 음. 그러니까 판례 입장 그대로예요. 그래서 민원의 이의신청에 대한 결과를 통지받은 날로부터 취소소송의 제소기간이 기산된다고 할 수 없다라고 판단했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의신청에 대한 유형까지 정리했습니다.